이제, 어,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광화문 국민대회를 이끌어 오시고 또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시며 구국의 선지자, 우리 정광훈 목사님을 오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환영하겠습니다. 존 경하 는 국민 여러분, 800만 해외 동포 여러분, 문재가는대 한민 국을 지 키기 위하 여, 오늘 저는, 이 뉴욕 과유제주에도 착했 습니다. 반드시 대 한민 국을 지켜 내겠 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so 그야말로 물심 양면으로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국민혁명당 미주를 대표하는 김태훈 목사님과 또 미국 전체를 다 지휘하신 김남수 목사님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 외에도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을 한, 한분한분다 인사를 드려야겠지만 시간과 환경 관계로 일일이 인사를 못 드림에 대해서 죄송하겠습니다. 아 uh, 심지어 지금 시카고에서 미시간에서 여러 곳에서 비행기를 타시고 today, Chicago, 이 대회에 참석하게 오셨으나 this, 이 좌석의 한계점 때문에 event, seats, 여기 안에 들어지도 못하고 조금 전에 다. 집으로 돌아갔다는 말을 듣고 앞으로 이제 이 코로나가 끝나면 so over, 강화문에서 이루어졌던 국민 대회처럼 like 뉴욕에서 Korea. 가장 큰 맨하탄 그 거리에서 한번 이 대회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최초의 선교사 언더우드 아펜살라의 일기장을 보면 하나님 왜 우리를 조선 땅에 버렸습니까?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출발지가 바로 동부, 바로 뉴욕, 여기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들이 성교부의 인도로 한국의 성교사로 왔으나 they came as to Korea, 막상 와보니까 하나님께 속은 기분이었습니다. <laughs> 이어지는 일기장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Uh, 우리가 조선 땅을 와보니까 조선 land, 앞을 봐도 어두움, 뒤를 봐도 어두움밖에 없고 the back, 조선 사람들은 고통이 최대가 되어서 these, people, 지금 북한처럼 고통을 고통으로 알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so 그 고통을 벗겨주려고 가까이 가면 so 서양 people, 귀신이 온다고 소리치며 도망갑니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거는 국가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아주 참혹한 형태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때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사랑하여 미국과 캐나다와 뉴질랜드 호주에서 선교사를 보내어 준 것이 복의 근원이 된 것입니다. 그 성묘사들이 한국에 와서 학교 짓고 병원 짓고 교회를 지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잘한 사건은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1904년 미국으로 초청하여 조지 워싱턴 대학을 공부시키고 하버드에서 석사를 공부를 시키고 프린스턴에서 박사 학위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속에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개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승만 대통령이 3대 학교의 과정을 통하여 무슨 공부를 했는지를 다 조사를 한번 해 봤습니다. 그 공부한 것 중에 절반은 신학 공부를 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승만 대통령을 성교사들이 미국을 데려올 때목사사만만려려 데려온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와서 공부하는 중에 목회만 하려고 생각해 봤더니 이건 일이 너무 적게 보여서 이승만의 회고록에 기록된 그대로 나는 대한민국 전체를 목회하리라 하고 대통령으로 나서게 된것 s 다 그가 공부했던 과목 중에서 so studies, 국제 국제 정치학, 그리고 인류 인류사, history, 또 국제법 이런 공부를 하는 중에 미국에 와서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전 세계를 보니까. 인간은 어떤 세상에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유럽 불화파가 2000년 동안 살아온 그 과정을 이승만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of of 거기에 이승만 가슴 속에 꽂힌 것이 자유라는 단어가 꽂혀버립니다 인간은 어떤 세상에 살아야 하는가 첫째는 자유민주주의에 살아야 된다 두 번째는 시장 자유 시장 경제 세상에 살이든. 그리고 그때 한국의 처지를 생각할 때에, 이건 세계의 초 인류 국가인 미국과의 관계가 한미 동맹으로 가지 아니하면 대한민국의 해방도. 독립도 건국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됐니다 세 번째 기둥으로 한미 동맹을 세운 것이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 와서 America, 지나간 인류 역사를 공부하는데 history, 주로 제국사에 공부를 하게 된 것이 인간은 어떤 과정으로 살아왔는가 history, mankind... 보니까 구약 시대에 여섯 개의 제국 시대로 살아 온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제국인 에디트입니다. 두 번째가 아시리아입니다. 세 번째가 바벨로니아입니다. 그 다음에 페르시아입니다. 다음에 헬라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할수 있는 최고의 나라인 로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로마는 인간이 이 땅에서 세운 국가 중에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는 가장 강력한 나라가서 알게 되었습니다. 역사를 연구해 보니까 그 years, 마지막 결론의 나라인 로마가 결국은 예수 그리스의 복음에 의하여 점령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거기서 land? 바로 이승만 속에 자리 잡은 것이. 기독교 입국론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승만은 4대 건국기둥을 통해서 국가를 세워야 했던 각오를 철저히 하고 1945년 10월 16일 날 귀국하여 그가 미국에서 잉태했던 애를 대한민국에 와서 낳게 된 것이 바로 이것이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이승만의 4대 건국로 시작하여 오늘까지 대한민국이 지나온 과정을 보니까 이것의 건국의 설계도는 정확했던 것이 이제 건국 후 70년 동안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나타나서 이승만 대통령이 그려준 설계도를 가지고 집을 잘 지었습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은 이승만의 설 도로 통하여 And so the of 박정희 대통령이 시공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그 후의 대통령들은 다 잘했지만은 next, uh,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Well areas, 제가 농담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그 후에 대통령은 내가 해도 그보다 더 잘하겠다 이런 명동을 합니다. 결국은 대한민국은 이승만이 세웠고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입니다. 이국에서 잊어서는 안될 사건 하나 있습니다. 한국 교회인 것입니다. 한국 교회는 135년 전에 이 땅에 들어왔어. 민족을 개화시켰고 독립운동의 중심에 섰으며 이승만의 건국운동의 중심에 섰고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운동의 중심에 섰습니다. 새마을운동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고 있습니다. 저 대만에 있는 그아 대만이 아니라 그 네팔에 있는 선교사 한 분이 네팔 현지인이죠. 그분이 한국에 와서 공부를 하다가 아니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잘사는 나라가 됐는가 미국의 하바드 대학교의 경제학 교수인 로버트 베로의 논문에 의하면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새로 생긴 나라 독립한 나라가 148개인데 인간이 기본적으로 살아야 되는 먹고 사는 문제 사람이 사는 기본적인 제도 민주화를 이두 개를 완성한 나라는 세 나라가 있는데, 첫째는 싱가포르라고 그니다 싱가포르는 이거는 국가라고 할수없 도시 국가입니다. 인구가 500만 밖에 안 돼서. 두 번째가 대만인데, 이거 역시 인구가 2000만 밖에 안 되고. 그리고 대만은 지금 그 UN에서 탈퇴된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지구촌에서 148개 나라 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면 2차 세계대전 중에 새로 생긴 나라가 148개인데 그 나라들 중에 사람이 살수 있는 민주화의 제도 But upon, this idea of liberal democracy, 먹고 사는 문제의 산업화가 해결된 나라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이 시간에는 기립 박수를 해야 될 첫점이 왔습니다. Only country to 대한민국 separate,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Korea, nation, 동의하십니까? 아, 대한민국 나애지고 영원 토로 사랑 하 리라 동의 하십니까강화 분의 분위 기가 살 아나고 있 습니다. 우리 오늘 밤새 도록 계속 한번 밀고 가 봅시다. 그리하여 한국 교회 는민 족의 개화, The South Korean Church, 독립운동, 건부 새마을운동, 새마을 이 새마을운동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Well 그 네팔 선교사가 it. 와서 아 한국이 왜 이렇게 잘 살았냐? 새마을운동을 했기 때문이다. 새마을연수원에 가서 그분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This, uh, 그리고 자기 나라에 가서 청년들을 모아놓고 박정희를 흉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는 거야. 그왜 한국에서 되는 세말운동이 여기는 왜안 될까? 아 이거 직접 가서 교육을 안 해서 안 되는구나. 그래서 모금운동을 해서 돈을 모아서. 그 네팔에 있는 청년들을 한국을 데려와서 so youths, 새마을 연수이에다 가둬놓고 본인이 네팔말로 통역을 해가면서 Nepal, 3개월 excited. 교육을 해서 네팔로 갔더니 새마을운동이 새마을 안되더라는 거야. 그의 논문에 의하면 thesis, 왜 안될까? 거기에 중요한 발견을 하는 했습니다 한국의 새마을 운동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130년 전에 한국 교회가 이 땅에 들어와서 교회 중심으로 새마을 지도자를 키워냈다는 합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새마을 지도자의 모든 출신의 84%가 교회 청년 회장 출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팔을 가 보니까 그게 안 되더라는 거죠. And so the Nepal, this is not 다 아시는 바 그대로고. You know, 1948년 8월 15일 1948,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을 했는데 그 전에 50 선거를 통하여 최초로. 최초로 국회의원을 뽑았습니다 But that they had an to bring about the 국회의원을 뽑았는데 회의를 할줄 모르는 거예요 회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때의 최고의 연장자인 이승만 대통령이 나와서 time, 회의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자, 회장하라고 회장 부회장 하라고, 총무 하라고, 그게 뭡니까? 해보면 알아. 시킨 대로 해. Asked, said, 그러니까 공동체 운영 원리를 전혀 몰랐던 거지. Time, this... 이것을 가르친 단체가 바로 한국 교회인 것입니다. 한국 교회는 모이면 본능상 뭐부터 하느냐? 회장, 부회장, 총무, 서기, 회계 많이 들어보셨죠? 이래서 공동체를 운영하는 원리를 가르쳤기 때문에 강원도 산골짜기부터 저 신한 아파트까지. 교회가 가는 곳은 공동체 운영 원리를 가르쳤니다그래서 대한민국은 새마을 운동이 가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후에 민주화되는 과정에도 Then, 한국 교회 era, 없는 민주화는 불가능했습니다. No 모든 대한민국의 과정에는 Korea, 한국 교회가 중심에 서서 희생해 왔기 때문에다 그러면 이 한국 교회는 누가 서포트했는가? 바로 이제 여러분 기분 좋은 시점이 왔습니다. 하와이 사탕수수밭으로부터 시작된 바로 대한민국의 교포 사회가 한국 교회를 이끌어 오신 것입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이 세계 10위권에 왔습니다. 어떤 통계에 의하면 7위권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분은 몇년 안에 5위권으로 들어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나가던 대한민국에 당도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혹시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십니까? 나는 잘 몰라요. 여러분 혹시 아시지 물어보는 겁니